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저는 이제 영어 수업을 왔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다낭, 아니, 다낭, 어머, 다낭 가고 싶나 봐. 도농이에요. 지금 수업 왔는데요. 아이가 밥 먹고 있다고 해서 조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운동하면서 지금 이렇게 산책로에서 산책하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과외 선생님의 약간 이게 좋은 부분일 수도 있고 조금 뭐 불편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사실 어, 뭐 저야 어쨌든 그 수업 시간이 뭐 delay 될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디타임이 있으니까요. 이제 물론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손해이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뭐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아이가 지금 밥을 먹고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전 지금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또 그동안에 뭐 아이하고 오늘 공부해야 될 부분들 다시 한번 뭐 공부해보고 단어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뭐 또 기다리라고 하니까 올라와서 기다리라고 하는데 그 밥 먹고 있는데 올라가서 기다리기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있다가 밑에서 잠깐 저도 한번 recheck하고 올라가겠다고 그랬어요. 올라갈게요. 그리고 아까는 처음에는 잘못 누른 거예요. 제가 동을 잘못 알아가지고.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아, 그나저나 여러분 다 투표하셨어요? 저 투표했어요. 저 아침 일찍 가서 투표하고 지금 과외 온 거예요. 근데 여기 손에 도장 찍고 나오는 거 깜빡해서 못 찍고 왔어요. 여러분 꼭 찍어서 인증샷 우리 정말 서로서로 투표해서 음, 꼭 누구를 투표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소신 있게 투표해서 우리가 그런 시민의식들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어, 다산에서 영어 수업 하나 하고요. 한남동으로 넘어갈 거예요. 좀 이따 한남동에서 만나요.
이것은 어,
음. 딱 이 문맥에 그냥 핵심 포인트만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딱 마지막 마지막 그 연애 최고의 파티야.
어. 그렇지. 연말 파티가 최고의 연말 파티가 될 거야.
어, 좋은 파티, 최고의 파티.
음, 아, 최고의 파티.
해리 said, 해리가 말했어요.
음, 음.
We are going to have fun. 아니, 우리는 기쁘게 갈 거, 기, 기쁘게 갈 거야.
우리 이렇게 말해. 진짜 말할 때. 아니, 그렇게 말 안 하지.
우리는 기쁠 거야.
우리 엄청 재밌을 거야.
아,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어.
에이, 귀여워. 안녕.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 만져도 돼요?
네네.
열 개만 해보겠어. 오. 오. 어, 힘들어. 자, 자전거 타기 해볼게요. 진짜. <laughs> 근처에 공원이 있는 거 너무 좋은 거야. 아. 자, 이제 다리 들기, 허벅지 열 번만 해야지. 하나, 둘, 셋, 다섯, 스물 개. 아, 힘들어. 웬 백수인가 하겠다, 그쵸? 저 웬 백수가 저렇게 다니면서. 자, 어, 뚜두두, 뚜두두, 뚜두두. 아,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올라갑니다. <laughs> 야, 이. 장난 아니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어깨 힘 키울 거예요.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어, 너무 힘들어. 와, 진짜 옛날 몸이 아니야. 장난 아니죠? 근데 지금 잘하지 않아요, 근데? 잘하지 않아요? 잠깐만, 조금만 다시. 아, 그만해. 힘들어. 이제 두 번째 수업을 갈 거예요. 두 번째 수업을 갈 건데 잠깐 한 이십 분 시간이 남아서 운동했어요. 운동 너무 부족이어서. 아, 여기는 좋은 동네라 그런지 맨날 첫날 이렇게 공사를 해야 돼. 자, 이제 수업 가기 전에 오늘 또 긴 시간을 달려야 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휴, 고고고. 여러분들 투표 다 하셨죠? 저 투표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수업하러 고고!